자 이제 기자 간담회를 마치기 전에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선물이요? 저희 한국이 너무 좋은데 이미 선물을 받았는데 더 저희가 서울을 사랑하게 하려고 선물을 주시는 건가요? 자, 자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자면 바로 한국의 아름다움을 담은 전통 의상 한복인데요. 이 한복이 그 K팝 최고의 걸그룹이죠. 블랙핑크가 코첼라 페스티벌에서 착용했던 오우루의 장하은 대표가 데드풀과 울버린 작품에 영감을 받아 준비한 한복입니다. 자, 그러면 블랙핑크 어, 너무 아, 좋아합니다. 전해주시죠. 스트레이 키즈도 kids. oh, 너무 좋아하고요. 와우, 지금 휴잭맨 씨가 일어나도 와우. 자, 각자 준비된 한복을 받아주시고요. 혹시 마음에 드신다면 한번 들어서 예 트라이 so, 해주셔도 좋습니다. 예, 오케이, 사, 오케이, 오케이, 와우, 이런 걸 자기 옷을 입었다 그러죠. i t o very, very well. 너무 멋있는데요. Look amazing. 자 지금 보시면, 데드풀과 울버린의 시그니처 컬러인 빨간색과 노란색이 정말 멋집니다. So as you can see, this was inspired by Deadpool and Wolverine. 지금 추쟁매서울보대사답게 고름을 본인이 메고 있어요. and as t o l a m b a r o soul you k n o e x c t i e t o w 자 우리 라이언 대표로 어떤지 실컷 뭐, 왜 받는 거예요 선물을 감독님이시잖아요 <웃음> <웃음> 한국에 있으니까 감독에 대한 어떤 존중의 표현인 거죠 네, 근데 색깔이 좀아 저는 색깔 마음에 듭니다 <laughs> Could the 뭔가 힘을 얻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h i s feels a little bit l i 제 e this. I love it. I l o v 이 it. I love it. 것 love it. I 을 o v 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같 l o 가 e it. I l o v 같은 t I l o v 드 it. I love it. I l o 게 하고 그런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옷이 또 예술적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걸 입으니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yeah, 또 이렇게 입고도 주머니에 손을 <laughs> 넣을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되게 긴장을 I'm 잘해가지고 so 주머니에 손 넣는 걸 좋아하거든요. Yeah. Yes, well. 그리 이제 이거 입고 <laughs> 내년에 맷갈라 네, 네, 가면 되겠네요. 아쉽지만 이제 세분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휴잭맨 씨부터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So Well, 너무나 영광스럽고요. 이 선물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셋 이렇게 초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화 로맨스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이 영화의 핵심은 감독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우정이고요. 저희 둘의 조합, 팬분들이 너무 오랜 기간 동안 그려, 그리워해 오셨죠. 저희가 이렇게 MCU 안에서 스크린을 구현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꿈만 같고, 어, 너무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서울에 다시 오게 되어서도 또 너무나 기쁘고요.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한국에 오면서 아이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이 일을 하면서 항상 너무나 감사한 것은 이렇게 한국 같은 나라들에 가보고 또, 물론 이런 인터뷰도 하고 대답 발표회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정말 이렇게 다양한 지역에 가서 그 나라의 문화도 경험해보고 그리고 그 나라를 그렇게 특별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들을 경험해볼 수 있는 것은 정말 당연하게 여기지 않거든요. 항상 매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매번 이렇게 따뜻하고 진심으로 환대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 영화 너무 자랑스럽고요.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정말 이렇게 직접 한국에 이땅 밟고 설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네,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영화를 마침내 보게 된다는 게 이제 몇주 뒤면 보시게 된다는 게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한국은 휴의 영화, 라이언의 영화, 또제 영화 항상 너무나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이번에 저희 셋이 함께 만든 영화잖아요. 네, 글로벌 관객분들이 꼭 극장에 가셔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몇주 뒤면 이제 개봉하니까요, 어, 꼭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너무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영화 어, 들고 왔습니다. 네, 이제 퇴장하셔도 좋습니다. Can 감사합니다. You the stage. Thank, you so Thank much. You. <laughs> 네, 와, 정말 예의 바른 세 분이세요. 네. 자, 세분 손인사를 하며 퇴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아드풀과 볼벌이의 새 주역분들이셨습니다.